지금 모종을 어, 겨울에, 그러니까 추운 날씨에 심으셨는데 지금 이렇게 추운 날씨에 심으신 이유가 있어요?
네, 뭐 이유는 있죠. 처음 심은 저 와사비가 사월달 고온 때 심었었거든요.
예, 예.
그 이유는 전에 이제 말씀드렸는데 악조건을 조성을 해서 생육을 얼마큼 잘하냐, 아, 실험을 목적으로 했었거든요.
그렇죠. 실험을 목적으로.
근데 엔클로가 이제 고온과 저온일 때, 어, 견딜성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하여 이제 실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성장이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사실상.
그렇죠. 예.
그래, 그렇죠, 그렇죠.
고온을 잘 견뎠다, 뭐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온도 확인도 해볼 겸 실험하기 위해 이제 추운 날씨에도 지금 좀 늦게 심은 거죠.
그 키우는 데 있어 가지고 잘 크는 날씨나 온도가 있어요, 원래.
네. 그때 보통 보면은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하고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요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예. 원래라면은 그럴 때 심고 그때가 제일 잘 크는 게 맞는데, 그때 아니더라도 이 와사비 자체가 저온과 고온을 견딜 수 있는 폭이 커지면 추후에 언제 심더라도 또는 그 명시되어 있는 온도보다 더 낮거나 높아지더라도 어, 와사비를 키울 수 있다라는 게 좀 더 강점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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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많이 되죠.
예, 그 실험을 위해서 이제 저번에도 한참 고온일 때, 그리고 요번 실험도 이제 저온일 때 심어서 실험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예, 아무래도. 네. 네네네.
그죠?
그렇죠.
다 죽으면 어떡하려고요. <laughs> 빠꾸가 없네, 빠꾸가.
<laughs> 이게 지금 성장 봐서는 잘 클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볼까요, 그럼? 어떻게 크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네, 보죠. 네.
지금 현재 잘 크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나 또는 뭐 잘 크고 있는 모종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뭐, 보시면 이제 저렇게 이제 잎이 이제 세 장인 경우도 있고, 이렇게 두 장인 경우가 있는데, 어, 제가 심었을 때 잎이 한 장 아니면 두 장이었었어요.
네. 네. 네.
이게 나머지 외에는 다 잘랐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하-, 제가 한 두 장 냈으면 안에 이렇게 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이렇게 보면 잘 큰다는 거죠.
음, 잘 큰다라는 거는 뿌리가 살아있고, 예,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적응을 했고, 그런 뜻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요 옆에, 그렇죠.
그죠?
그렇죠. 옆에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보실 겁니다. 아마 이렇게 하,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거 하얀 거 이건가, 이거?
예.
오.
이제 성장을 하는 거죠. 야들이 그냥 심으면 그 뿌리는, 음, 죽지는 않지만 역할을 많이 안 해요.
네.
다시 심으면 뿌리가 새 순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위로 올라오는 거지만 괜찮습니다.
음, 이 줄기가 두 개 또는 한 개인데 지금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네, 네, 네. 성장 그만큼 이제 적응을 빨리 해서 저, 이제 활착을 하는 거죠.
성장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와사비 성공의 문턱까지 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 또 이 와사비 성공의 문턱까지 오는 데 있어 가지고 이 농부님의 또 철학 또 있을 거고 거기서 나오는 이 농사 방법도 있을 건데 그것 좀 이야기 좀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자연에는 뭐 사람과 식물과 뭐 동물이 생존하듯이 자연이 피폐해지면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때문에 뭐 자연에 가장 가까운 방법으로 뭐 모두가 뭐 이롭게 농사를 짓는 게 목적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네.
제 생각에는 농사를 지을 때 병이 오면 병에 대한 약을 즐기고, 그리고 좋으면 또 좋은 약, 영양이 되듯이 약을 즐기고, 더 좋, 그렇죠.
음, 더 좋으라고. 네.
근데 이 당장 이게 뭐, 뭐 이게 건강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걸 대해서 배출이 된다면 자연이 피폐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만들기 싫어요, 사실상. 일차 생물이기 때문에.
음,
예를 들어 산속에 뭐 자연과 하나 되, 되듯이 자란 사과가 있다면 그 사과는 누가 뭐 유기농하지 누가 뭐 말을 하겠습니까?
네. 누가 봐도 유기농이죠.
예. 그리고 뭐 그걸 시-, 채취해서 검사하러 갑니까? 바로 먹지 그 자리에서.
음, 그 정도로 이제 건강하다는 뜻이겠죠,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여기, 어, 와사비밭에 이제, 어, 일급수에 사는 생물도 있고 그 생물과 이제 공생관계를 가지며 성장하는데, 이제 여기서 배출되는 것도 자연에 해끼지 않고 오히려 다, 자연에 도움을 주는 농사를 짓고 있죠, 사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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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서 흘러가는 걸, 이 방법을 추구하고, 예, 노력하는 거죠.
아, 예.
예, 사실상.
아, 멋지네요.
예.
우와, 뿌리 봐.
Today.
우와, 무겁, 엄청 무거운데요, 이거?
Oh my God, what is that?
와, 이거 방금 뽑은 와사비입니다. 생와사비.